소성이 강력 추천합니다. 지리산에서 백 퍼센트 국산 콩으로 만든 전통 방식 수작업 메주 예약을 받습니다. 진상명가 공일공 오오일구 이이삼일.
좀 이따가 돼, 나 천천히. 천천히 가.
아이고.
자, 이곳 강원도 정선 옥갑산, 이 관우 큰스님의 모친께서 창건하신 사원사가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지금 인적 없는, 지금 그 어디에도 사람의 발자국은 찾아볼 수 없는 깊은 산골에 눈까지 이렇게 와 있습니다. 눈에 띄는 것은 짐승의 발자국 몇 개만 눈에 띕니다. 자, 관우 큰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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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무관세음보살.
예.
예.
자, 이곳.
아유, 뭐 아주 그냥, 아유, 우리가 지난번에 한 여름에 왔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여름에 오고 또 한 겨울에 또 이렇게 와보니까 뭐 올라간 발자국 하나도 없고, 여기는 또 더더구나 없네. 저 밑에는 좀 고라니가 지나가는지, 예, 발자국 있었는데, 아유, 뭐 그때는 너무 더워서 좀, 좀 힘이 들었는데 지금은 아주 아주 설경이 쫙 깔려가지고, 예, 여기가 이, 이쪽으로 계속 이, 이 산길이 예, 이게 소방도로거든요. 산에 이제 불이 났을 때, 예, 이제 이게 인력이나 그 소방차가 이렇게 지나갈도록 이렇게 닦아놓은 이 절인, 이 길인데, 예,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사원사 그 이제 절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거의 다 왔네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 태령 위패를 이렇게 모셨는데, 이제 그 시간이 다 돼서 백 일이 다 되다 보니까, 아, 몇 분이 여기서 이제, 아, 위패, 예, 안치 그 기도를 하기 위해서 옵니다. 뭐 발이 푹푹 빠지네 아주 여기. 내가 볼 때는 한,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온 것 같아요. 야, 예. 예. 우리가 저 밑에서부터 걸어 올라오는데 거의 뭐 한, 지금 한 사십 분 되는 것 같아요. 차가 뭐 올라오지 못하고 저 밑에 마을에 세워놨는데, 예.
이제 이쪽으로는 예, 절로 들어가는 길이고, 저 위로 올라가면은 동해 묵호 삼청으로 빠지는 길이에요. 구절로 해서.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과거에는 저 밑에 계곡에서 길이 났었는데 지금은 이 길이 이렇게 내놓으니까 또 찾기가 참 수월하네요. 여기 보면은 예, <laughs> 예, 과거에 어머니 계실 때는 그 법화종에다가 그 이제 여기 보면은 뭐 있네 여기.
이거 대한불교 법화종 사원사 이정표가,
아, 기도 도량 이래가지고 대한불교 법화종 어머니께서는 이제, 예, 이제 보살님이시니까 그 법화종에다 등록을 해놓고, 저는 지금은 이제 예, 조계종 스님이니까 조계종에다 이제 등록을 했습니다. 예. 이 나무가 거의 뭐 백 년 된 그 소나무가 꽉 찼네요, 보니까요. 예. 여기는 마침 그 이것도 태백산이에요. 뭐 아, 얼마 전 정암사 거기도 태백산 줄기고 여기도 태백산이라서 어, 그래도 강원도 이러면은 어, 태백산이 그 아주 영험하죠. 그래가지고 저 밑에서부터 안동서부터 쭉 이렇게 저 태백산 줄기인데 그 줄기가 호랑이 등이라 등. 그래서 저기 금강산까지 이렇게 뻗어 있는 게 태백산 줄기인데, 예, 여기도 그 기도를 하면은 그 영험해요. 그래서 제가 일 년에 뭐 한 몇 번씩 와서 또 기도도 올리고 그걸 합니다. 예.
아, 지금 이 발자국은 그 멧돼지 발자국 같습니다.
예, 여기 아마 이거, 예, 아마 이거 좀 발자국이 큰 거 보니까 고라니는 아니고 멧돼지 아니면은 그건 뭐 호랑이는 아니겠죠. <laughs>
호랑이 발자국은 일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 아, 그 저 보니까 그 저는 왜 모자를 안 쓰는 거 하니까 그 수행하는 스님이 뭐 그냥 그거 추위를 하나 못 견뎌가지고 저 저렇게 다 쓸까 이런 생각에 오히려 에, 안 쓰니까 요거 좀 지나면은 또 괜찮아요. 예, 그래서 어, 모자를 안 쓰고 대신에 이제 오늘 이렇게 목 가디건을 했는데 어, 그래도 그냥 이 속에는 이 땀이 나네요. 예, 저기 보면은 이제 그 절, 여기도 용두사도 북쪽인데 여기도 북쪽이에요. 북창을 보고 바라보고 있어서 예, 터가 좀 세다. 예.
여기서 잠깐 설명 좀 해주시죠. 지금
예, 저 우리가 봤을 때 좌 우측에 있는 거는 그 삼성각, 그러니까 산신각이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예, 저 법당이에요. 좀 협소하지만은 법당이고, 밑에는 요사채 두 채가 이렇게 있고, 사실 그 요사채는 그 누님 그 매형이 그 저 짓고 그리고 예, 돌아가셨어요. 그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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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어, 어유, 이거 마시네 아주. 아유.
지금 요사채 흰 눈이 그냥 쏙 쌓였네요.
여기에 보존되는 이유가 <clears throat> 여기가 전체 절, 절 땅은 한 사백 평 되고 이 개인 땅으로 돼 있거든. 조계종 소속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주위가 다 그 산림청 땅이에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시골에서 얘기하는 그 가, 산판을 못 하죠. 나무를 빌 수가 없다. 이거는 개인 절 같으면, 개인 땅 같으면은 이거 다 비고 하는데, 이거는 나라 그 땅이라서 이거는 빌 수가 없다. 아이고, 여기 한번 와보시지 뭐. 오신 김에 어, 물이 아마 잠깐 얼었을 거예요. 아마. 여기가 산신각이고. 예.
이게 사백 년 된 그 지난 여름에 내가 말씀을 드렸지만 사백 년 된 엄나무입니다. 이게 귀신을 몰아준다는 그 엄나무예요. 예. 무슨 일을 할 때 이 나무를 갖다 이렇게 걸어놓고 귀신 내쫓는 예, 나무죠. 예. 제가 어릴 때, 제가 일곱 살, 여덟 살 때 왔을 때는 좀 작았는데 아유, 엄청나게 커졌네요. 이쪽이 이제 계곡 가는 길인데, 어, 옛날에 그 절에 그 옛날에 지금도 그, 그 과거에도 그랬죠. 여기서 이제 얼음을 깨 가지고 이렇게 깨면은 물이 흘러요. 예, 지금은 사람이 잘 안, 안 살고 이러니까 이제 여기 깨서 물이 이제 이렇게 밑에 흐르면은 그걸로 이제 옥수물도 하고 또 밥도 짓고 했는데 여기가 물이 이렇게 지금도 흐릅니다. 이게 깨 보면은. 예. 과거에는 이쪽으로 해서 다녔어요. 이렇게 쭉 이 길이 없을 때는 이렇게 다녔는데, 예, 지금은 저 길이 잘 나니까 그쪽으로 이제 편리하게 좀 다니고 이러네요. 박사님, 그, 그때 여름에 한번 와보고 아주 극과 극을 그, 그 계절이 바뀔 때 오니까 좀, 좀 많이 추우시죠?
예, 지금 뭐 지난 한여름 때 저희들이 와가지고 이곳에 왔었는데.
예. 나무가 그래도 참, 이 나무가 그래도 이 도량을 지켜준다 해도 과언이 아니네. 예.
오래 지난 인중일견부진진전제 일오수레 옴바으라미 옴바으라 정구업지는 수레 수레 마수레 수수레 사바리 마수레 수수레 사바수레 수레 마수레 사바 후방내외 안내제 신지는 나무산만대문나 좀 도로 도로 진매사와 나무산만다 문나나문 진매사와 나무산만다 못다나문 도로 도로 진매사와 해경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망법난조하금 덕수지 혼내열의 진실의 개법장지는 옴마나놈 아옴마나나 마르다 옴마라나 마르다 신묘장구대다 남보라 단나더라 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무니도다 아사더버여 뭐 바로 니가야 홈살바바예수 다르나 바라야 남마가리다바 히마멀려 바로 기제 세바라다바니라간다남마 마벌다 히삼에 살발다 사타남 수바나에 이어 살바운야남 바람이 쏘다가 다녀다 마루게 하루가 마지루가 아래마 모지 사다버 삼마라 삼마라 하리나야 구로구로 갈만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마 미연제 더러 더러 다린 나를 세버러 더러인 말을 한말을 몰제로게 세바라라미나 나사야 나베삼미 삼미 나사야 모아냐나 미사미 나사야 호로호로마나 아레만나바 나바서러 서라 시리 시리 수루 수루 문자 문자 못다야 메다리야 이러건더 감마사 날사나 바르하라나야 만나사바 사바마시다야 사바시다 누에 세바라야 사바 이러간다요 사바 바으라 모가신가 모가이 사바 반나마다야 사바 다그라요나이 사바 성가 선나대 못다나야 사바 마으라 우자 나사바 밤마서간다리사지제 가린나 히나여 서버 마그라 잘마이가 산나야 암모라 단나 더러야야 남마갈려 바로 이제 세바라여 서버 암모레 단나 더러야야 남마갈려 바로 이제 세바라야 서버 암모라 단나 더러야야 남마갈려 바로 이제 세 번을 이어서 아원하금자 지극지 정성 공발을 간도지애자 더 강원도 정선군 열양면 태백산 사원사 수월청정도량 부처님께 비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님 모든 액을 이 자리에서 물리쳐 주시오기를 부처님 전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나 아미타불 관세음보살마 살.
자, 큰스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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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아유,
자, 오늘 이곳은 뭐 사원사에는 정선에 있는 이곳 옥갑산 사원사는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아, 예. 뭐, 첫째는 그, 참, 나라가 지금 통째로 지금 넘어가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어, 윤석열 대통령 또 무사하게 또 건강하시게, 어, 재판도 잘 되고, 또 얼마 남지 않은 그, 또 선고도 또 구형도 있고 재판도 얼마 남았으니까 잘 되시라고. 에, 그래도 에, 제가 그 견뎌본 중에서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요 사원사가 그래도 여기가 그래도 그 명산이라서 어, 자 좋은 잘 되시라고 하고, 또 두 번째는 에, 또 저기 그 태아령이 그 또 계세요. 또 그래서 오늘 세, 세 집에 아주 몇 분이냐면은 전부 다 어, 한 여덟 분, 한 아홉 분을 이제 모셨는데, 예, 아홉 분을 모셨는데, 세 집에 아홉 분을 모셨는데, 좋은데 가시라고, 예, 극락세계 왕생하시라고, 예, 했고요.
아마 앞으로, 앞으로 또, 예, 저 용두사에, 서울 용두사에 거기 또 태령이 또 모셔져 있는데 앞으로 점차적으로 이쪽으로 이제 영원히 영면에 드시라고 영원히 이제 여기다 모시면은 이제 그걸로 이제 모든, 예, 극락세계 왕생하신다. 이제는 뭐 태양령으로 인해서 내가 뭐 이렇게 자손한테 간다든가 또 나한테 또 붙어가지고 또 이런다든가 이런 거는 절대 없으니까 이제 안심하시고, 날은 춥지만은 극과 극이에요. 지난번 여름에 왔을 때는 아주 더워서 그러더니 요번에 또 아주 아주 혹한기에 추울 때 이렇게 왔는데 이래 보니까 그래도 인간이 그 참을 수 있다. 다른 그 동물들하고 틀려서 인간은 아주 혹한기에도 참을 수 있다. 인내력으로 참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오면서도 아, 이게 바로 수행이구나. 이게 수행의 연장끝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뭐 추위도 뭐 모르고 귀는 빨갛지 몰라도 예, 입이 <laughs> 얼어가지고 지금 말이 잘 안 나오는데요. 이 법당도 지금 바닥이 상당히 그, 그 추워요. 불이 안 들어가지고. 그렇지만은 다 수행으로 이-, 이겨나간다 생각하면은 뭐 이 겨울은 얼마든지 또 겨울이 이-, 오면은 봄이 곧 찾아온다는 그 희망을 갖고 우리나라도 아마, 에, 이 혹한기를 지나면은, 에, 봄에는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거라 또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어떻게 되든 박사님도 하여튼 건강 조심하시고, 예. 또 저 여기서 하여튼 또 서울 가서 또 뵙겠습니다. 예. 성불하십시오.
법주가 이 저 뭐지 청국장 분말 마니아가 됐는데 한번 뜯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숫가루 같이 생겼죠, 여러분? 미숫가루처럼 생각을 하셔가지고요. 요거 타서 드시면 굉장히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이 기분이 좋을 거고요. <laughs>